버추얼 침착맨은 버추얼 유튜버 같이 해달라는 거잖아. 그죠? 버추얼 유튜버가 가지고 있는 재미가 뭐예요? 멋있어? 멋있고 귀여워? 캐릭터가? 그래서? 아, 분명히 인기 있고 인기 요인이 있잖아. 그치? 이유가 없을 순 없잖아. 막 다크서클 있고 막 땀구멍 보이고 막 이런 사람이 아니고 샥 화사하게 싹 해가지고 눈도 딱 이쁘게만 딱 있고, 어? 머리도 막 찰랑찰랑하고 그렇기 때문에 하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면은 왜 이게 현실 그 생활이나 연애가 불가능하냐면 이상적인 것만 있어. 그 2D 캐릭터에는 얼굴에. 플랫폼은 안 하기로 했어. 그 유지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. 그래서 나는 그 이해가 돼. 애니메이션 많이 보면은 연애 못해요. 엄청 이쁜 캐릭터가 여기 있는데 눈이 이미 올라갔어. 어? 눈이 이렇게 올라갔다고. 그러니까 이 정도로 이쁘고, 어? 성격도 얼마나 그 이상적이야, 이 캐릭터들은.